자, 시제는 일단 현재 기점으로 보자. 현재 시제란 게 뭐니?
지금.
나는 아빠하고 닮았어. 10년 전에 닮았는데 지금 안 닮고 미래에는 틀려져. 맞아? 한 번 닮으면 끝까지 닮죠. 나는 아침 7시마다 운동을 해. 그건 뭐예요?
습관.
습관이죠. 그래서 습관, 습관, 습성, 불변의 진리. 불변의 진리가 뭐니? 해가 동쪽에서 떠오른다. 맞아, 틀려?
맞아요.
해가 동쪽에서 뜨죠. 그거는 불변의 진리야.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 공전한다. 맞아, 틀려?
맞아요.
그런 거 불변의 진리잖아. 습관이나 습성이나 불변의 진리는 무조건 현재 시제에 쓰게 돼 있어. 일단 그거를 염두에 두고, 현재보다 앞선 시제가 뭐니?
앞선.
과거 시제지.
아.
지나간 시제. 과거에 어떤 일이 일어났다 할 때 과거 시제지. 과거 시제는 너무나 명확하잖아. 1분 전도, 1분 정도 과거고, 1년 전도 과거고, 100년 전도 과거고, 그죠? 만년 전도 과거죠. 과거 시제. 과거 시제는 과거 동사 쓰면 되고, 현재 시제는 현재 동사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앞으로의 일은 미래에 일어나죠. 그죠? 미래 시제 쓰죠. 그죠? 예. 이래서 우리가 현재, 과거, 미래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근데 영어에선 어떤 시제가 또 있냐면 진행 시제가 있어요. 과거 시제, 과거에 뭐뭐 하고 있었다 이렇게. 나는 지금 I'm studying English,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다, 하고 있다. 현재 진행 시제. 자, 미래 진행 시제도 있어요. 미래 진행은 어떻게 쓰죠? Will be ing를 쓰죠. Will be ing 써요. 보통 미래는 조동사 will을 많이 쓰니까 일단 will만 써보자. 뭐 shall도 있고 하지만. 그래서 과거 시제 진행형, 현재 시제 현재 진행형, 미래 시제 미래 진행형 이렇게 여러 여섯 개 시제는 우리가 보통 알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 더 뭐가 있냐면 과거부터 현재까지 해온 경험이나 동작의 완료나 결과를 나타낼 때 현재 완료 시제를 쓰거든요. 근데 그 현재 완료 시제가 어떻게 표현해요? 그 현재 완료 시제를 have pp로 표현하죠. Have pp. 물론 he나 it나 she일 때는 has pp를 쓰기도 하죠. 하여튼 이게 현재 완료예요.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행해져 온 일, 일의 동작의 완료, 결과, 그 다음에 경험, 과거에 했던 경험, 이런 걸 나타낼 때 현재 완료 시제였어요.
예를 들어서 나는 5년 동안 영어를 공부해 왔다 그러면 I have studied English for 5 years 이렇게 써. Have pp. 그런데 지금도 하고 있다 그럴 때는 현재 완료 진행형을 써. I have been studying English for 5 years 이런 식으로. 그래서 현재 완료 진행형도 있으니까 어때요? Have been ing 현재 완료 진행형까지 있으니까 시제가 벌써 8개가 됐어요. 이 8개는 알겠지? 근데 영어에는 이런 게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I blank 해놓고 I blank 해놓고 I blank him 해놓고 before I arrived there 이렇게 적어놓자. 내가 그곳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그를 만났었다. Had pp라고 있어요. 이걸 과거 완료라 그래요. 과거 완료는 과거보다 시제가 한 단계 먼저 일어난 일이지. 앞선다는 얘기야. 그걸 영어에서는 과거 완료라 그래. 대과거. 과거 이전의 일이 과거까지 진행되어 온 동작의 완료를 나타낸다 그러나? 그럴 때 had pp 써요. 무슨 얘기냐? 여기서 내가 그곳에 도착한 건 과거지만 내가 그를 이미 만났던 건 그 과거 이전이란 얘기지. 그럴 때 과거 완료를 쓴다는 얘기야. 우리나라는 전체적으로 다 과거로 보지만 영어는 이렇게 구체적으로 떼어서 본단 말이야. 일단 요거를 1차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 물론 과거 완료 진행형도 있긴 있습니다. 드물게 쓰지만. 그래서 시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가 일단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떤 시제가 있냐면 미래 완료 시제도 있어요. 미래 완료 시제는 적을래? 아무데나 적어. 일반 공책에 적던가 뭐. 미래의 특정한 시간까지의 동작의 완료를 가상하거나 상상해서 표현할 때 will have pp 미래 완료 시제를 쓴다.
저번에 한 번 한 적 있어. By this time next year. 내년 이맘때쯤이면 내 오빠로 한번 해볼까? 이번엔 약간 문장을 바꿔볼까? 내년 이맘때쯤이면 내 오빠가 군에서 제대하게 될 것이다. 군에서 제대하는 거는 내 마음대로 제대하는 게 아니야. 국방부에서 특명이 떨어져야 돼. 그래서 수동태 쓰는 게 더 좋죠. 아무튼 by this time next year my brother will have been discharged from the Korean Army. 뭐 이렇게 쓴단 말이야. Will have pp 쓴단 말이야. 아무튼 지금이 미래의 특정한 시점이 내년 이맘때야. 내년 이맘때가 미래야 현재야?
미래.
미래인데 미래가 이미 다가온 것처럼 얘기하고 있어. 미래의 특정한 시점인 내년 이맘때쯤이면 내 오빠가 군에서 제대할 거야 이렇게. 미래의 특정한 시점까지의 동작의 완료를 가상하거나 상상해서 표현하는 거란 말이야. 그럴 때 미래 완료 시제인 will have pp를 사용합니다. 일단 요거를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고 요거를 동영상으로 촬영을 했는데 왜? 여러분들이 자꾸 까먹으니까 잊어버리니까 반복해서 이렇게 시간 날 때마다 들으라고 하는 겁니다. 예. 일단 1차적으로 여기까지.